자, 팩 끝내고 바로 복불복. 코리아다. 슛. 아, 뭐지? 아, 진짜 개느리네. 이, 이 속도야 뭐야 이게. <laughs> 이게 속도야 뭐야 이게. 아, 세 개 먹게 하다 망했네. 어? 아, 속도가 안, 맞, 안 맞춰졌네. 놀면서 해야지. 복불복 모드인데. <laughs> Tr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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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ap. 어이씨, 야 잠깐만 지겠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어떻게 가 이거? 이거 뚫려 이거? 어, 뚫리네? 아, 저도 돼, 저도 돼. 캐스트 때문에 그러니까. 오, 저기 개신기. 아, 저기 나무 뚫리는구나. <clears throat> 추천 한 번씩. 오, 신기하네. 아, <laughs> 뭐야 저거.
와, 거의 증기장사. 어, 뭐야, 이거? 가속도 무서워. 근데 저길로 가면 라인 망해요. 아, 그래요? 아니, 사람들 마지막에 저기로 가가지고 신기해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개단단한데 저거. 여기 있으면 돼, 여기. 어? 부스터를. <laughs> 중카 가서 스탑해보고 싶다. <clears throat> 중카는 스탑 해도 되니까. <laughs> 중카에서. 아니, 근데 중카 아이디도 없고 가면 뭐 찾아갖고 모르겠어. 깼나 이거? 한 번 남았네. 한 번 남음. 제가 빌려드릴게요. 카트. <laughs> 뭐 있어요? <laughs> 야, 막기 개 좋다. 아, 좋다. 딱 병마요. <laughs> 이거 카트가 이거 백미러랑 미니맵 정말 잘 만든 것 같아. 나 이거 칠미를 알지? 이렇게 가면 딱. <clears throat> <laughs> 아, 근데 저 데트세븐은 어이씨, 저거는 막자 하면은 <clears throat> 캐스트 캐스트 캐스트는 깨고 해야지. 어이씨, 중카처럼 해봐야지. 막 직부 날리고 그냥. 카쇼님 안녕하세요. 어? 어이, 아 뭐야. 아, 떨어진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나 가버렸. 삼삼강이랑 A가 있어요. 아, 근데 중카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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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 오, 씨, 뭐야. <laughs> 썬더서 중카 어떻게 하냐. 근데 있다는데 방송하는 지 얼마나 된 이 년 정도? 이 년 다 돼감. 오케이 오케이 빠빠. 온다.
어, 뭐야 이거. 동생 계정. 이게 누구였지? 일단 이걸로 해놔. 이 로 하고 이분은 오 레벨. 제가 빌려드릴게. 근데 오, 오늘은 못함. 난중에는 할 수 있어서 오늘은 못해. 그랑 때문에 그냥 바로 까버리자. 녹화 끊지 말고. 멈추게 나이스 재료. 기를 기다려왔어. 수십 번 고민했어. 어, 이거 했나 근데? 됐네. 어림없어. 야, 이거 이거 퀘스트는 일단 다 깨자. <laughs> 한 번에 까자 그냥. 오케이. 아이템전까지. 이긴 방황을 멈추게. 어, 펫을 이거 끼고, 어,
난밤 아름다운 구속 나 헤어헤어나올 수 없어.
오케이, 방독면. 어. 퀘스트 때문에 없어도 있어. 이거 리그 나가고 리그 나가고 싶으면 아이템 그랑 금메달 <clears throat> 진짜로 레볼루션 때 루찌 형이 금메달이더만. Somebody to love. 아, 나한테 왜 그래? 감정 somebody to love. 야, 제발 제발. 오케이. 가, 넌 누군가. 걸려도 돼, 걸려도 돼.
초반순이 귀찮아. 필요 없어. 아니, 미쳤네. 뭐야, 이게. 야, 일 등 어딨어? 야, 일 등 존나 먼데? 베이비. 오케이, 떨어짐. 여기서 일단은 나, 아니, 미친. 돌았나. 나이스. 두명샷. 정말 버려 버려. 자석 버려. 엥. 황금실드. 아, 갖고 와. 아이씨. 야, 좆된다. 야야야야. 뭐야, 이제. 꺼져, 꺼져. 오케이. 일 등샷.
나만 사랑한다고 했잖아.
<clears throat>
나만 지켜준다고 했잖아. 이제 우리는 정말
야, 사십오 점 준다.
그대라는 사람 모질게도 나를
어? 어. <laughs> 야, 그걸 왜 질러? 아니, 야, 그걸 왜 질러? 야, 이걸 왜 질러? 뭐 살라고?
그대가 나를 떠나 행복하대요.
카보십 지르려고?
바라만 봐도 눈물 나던 예쁜 추억도 날 떠난대요.
야, 그걸 왜 사? <laughs> 야, 이해가 안 가네.
손가락 걸던 약속도 안녕.
아니,
그대 정말 사랑했어요. 내 사랑 잘 가요.
아니, 아니, 왜 사? <laughs> 어이가 없어서. 마크, 마크. <clears throat> 아니, 오천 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. 아, 저걸 왜 사지? 야, 거, 거기서 기간제 뜨면 그냥 끝나는 거야, 이거.
아, 세비지 잡는다. 나와, 나와, 나와. 세비지 잡는다. 어, 은신했다. 이런. 아, 미쳤네. 아, 잠만. 아. 기다려봐. 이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, 나를 왜 공격해, 이 사발레타들. 기다려봐. 아니, 이게 왜 나, 와. 오케이. 스피드 유저들이 대박을 절망 못하지. 아, 좋됐다. 일미. 떴구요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아, 세비지 여기서라도 이겨야 되는데. 아, 씨. 까서. 야, 야, 그거 살 바에. 야, 오천 원 더 모아서 그거 사지. 저거, 뭐냐. 그 뭐, 박스 당긴 거 있잖아. 어, 그거. 야, 살 거면 그게 훨씬 낫던데. 야, 근데 카트는 돈 주고 살 게 없어. 그러니까 럭키박스가 훨씬 나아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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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끄네. 빠이. 야, 나도 아이템 좀 줘. 미쳤네.
솔직히 카트는 현질할 거면은 뽑기밖에 없어. 그거 마술 모자, 아니 마술 지팡이 같은 거라든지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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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어 뭐야 뭐야 뭐야. 아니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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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아, 족같네. 아니 대망이 몇 개야. 아니 스피드전 하고 있네 또. 나와 나와. 가자. 헛. 아니 아니 존나. 아니 왜 대가리 맞냐고. 아, 돌겠다 진짜. 어, 좋아. 아, 미치겠네. 어이 뭐야 이게. 이번 거 가위바위보 완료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해보자. <clears throat> 이거 육, 칠 단계 원래 팁이 있는데. 빠바바 빠밤. 아, 그때 그래가지고 꿀 빨았는데. 와, 시작됐다. 나이스. 칠 단계 가면 뭐 주냐 이거. 빠밤.
나이스. 무만 내면 이길라나? In the club, in my people 네.
손꼽아 기다리던 freedom 정원초과 드센 여우들만의 리듬 일 분 일 초가 너에게
오케이. 이제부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이스. 감사, 감사. 야, 이거 탑백 끼워주네? 어, 이거 의외로 개꿀인데? <clears throat> 원래 저런 티비 있거든. 갖고 와, 갖고 와. 빨리. 오! 게이드. 여기서 이게 뜨잖아. 원래 여기서 뜨는 거야. 리얼이 깡대. 내가 보여줄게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두 개, 두 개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초반건 괜찮아. 아, 해야 돼. 나는 재료 필요해, 지금. 솔라가 있어, 이미. 이미 솔라 있어. 아, 미쳤네. 아이, 미친. 뭔 재료야. 아, 뭔 재료야, 임마. 야, 나는 이거 해야 된다고. 어? 나인 껴야 된다고, 나인. 오, 오강이잖아.
와, 야, 뭐야 이거?
기다려봐. 어, 이거 오가 또 찍었네.
개망했네. 폭스 없어. 폭스! 야, 이제 본게임.